안녕하세요. 세남티비 이승훈 강사입니다. 아, 이번에, 아, 이번에 찍을 영상은 원래는 아이들에게 해서는 안 되는 말, 아, 그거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어제 어머니들하고 대화 도중에 어, 좋은 내용이 좀 있어서 그거를 몇 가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번에 강의할 내용은 어, 아이들을 키우는데 몇 가지 팁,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어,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 하면 안 되는 말, 어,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키우면서 어, 몇 가지 좀 좋은 가르침, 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아, 아이를 키울 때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아, 첫 번째, 언행과 행실을 똑바로 해라. 아, 이런 말입니다. 뭐냐면은 아이들은 어, 어른들 하는 행동을 보면서 어, 따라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 어머니가 될 수도 있고 할머니가 될 수도 있고 어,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을 주로 따라하게 되는데, 알게 모르게 본인이 나쁜 말을 쓰다든지 아니면 나쁜 행동을 한다든지, 아, 이런 것도 아이들을 따라하게 됩니다. 평소에 말을 할 때 조심을 해야 되고, 학교 선생님이든 아니면은 유치원 선생님이든 어, 선생님이 하는 행동도 많이 따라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맨 처음에 좋아하는 사람이 부모긴 하는데, 어, 부모랑 선생님이 있으면은 보통 선생님 의견을 많이 따릅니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으면은 선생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쫓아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어, 선생님이 나쁜 행동, 좋은 행동 있으면은 그거를 몽땅 쫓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나 아니면은 부모님이 나쁜 행동을 했을 때 아이들은 그거에 대한 판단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나쁜 행동인지 좋은 행동인지 모르고 쫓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행동거지를 똑바로 해야 되고, 평소에 하는 행동은 보통 어머니나 아니면은 여자들을 따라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 좋은 상황이나 아니면은 어떤 거를 크게 결정해야 될 때, 요럴 때는 보통 주위에 있는 남자들, 그러니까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뭐 남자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남자들이 그 극적인 순간 아니면은 뭔가 큰 결정을 할 때 어떻게 했는지를 그게 아이들이 주로 보고 있다가 그와 똑같은 상황이 다가오면은 그것을 똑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행동 거지는 어머님이나 아니면은 여자분들을 많이 쫓아가기 때문에 아이들에 대한 게 평소에 행동이 보통 보면은 어머니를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의 행동을 똑바로 하셔야 되고, 특히 집에서 절대 부부싸움 같은 거 하시면 안 되고, 나쁜 행동, 욱하는 행동, 이런 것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가 그거를 가지고 있다가 성인이 되거나 아니면 청소년기가 지나가지고 그와 똑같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아, 육 세 이전 무리한 학습을 시키면 안 됩니다. 아이들은 태어나면서 좌뇌형, 우뇌형 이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태어나긴 하는데, 아이들이 처음에 태어나서 육 세 이전에는 많은 것을 배워야 하기 때문에 일단 좌뇌 능력을 봉인을 시킵니다. 그리고 우뇌를 활성화해서 눈으로 보는 많은 보는 사물들, 또 배워야 할 거, 언어들, 이런 것들을 많이 듣기 때문에 또 정서적인 경험, 많은 경험 정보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뇌를 일시적으로 영 세부터 육 세까지 비약적으로 증가를 시킵니다. 그리고 좌뇌를 일시적으로 봉인을 시키는데, 이것을 무리한 학습 또는 너무 강압적인 명령조 또는 아이들이 원해서 해야 되는 것들, 아니면 아이들이 생각해서 해야 되는 것들, 또는 창의성, 이런 것들을 못하게 하고 무조건 시키는 대로만 하게 하면은 우뇌가 성장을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좌뇌형 아이들은 강압적으로 좌뇌 봉인이 풀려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뇌 활동이 보통 육 세까지 성장을 하는데 육 세 이전에 만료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창의성이 많이 없어지고 진짜 부모님이 원하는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아이가 됩니다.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우뇌 타입 애들은 이 좌뇌 타입 부모가 너무 강압적으로 시키거나 아니면 강압적인 학습을 시켜주게 되면은 이 우뇌 아이들은 우뇌가 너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능들이 가지고 있는 건 많지만은 그것을 부모님이 발견하지 못하고 무조건 강압적으로 시키거나 아니면은 공부를 강요를 하게 된다면은 이 우뇌에서 좌뇌로 넘어가는 그 회로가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들 스스로 판단하고 논리적이고 분석하는 이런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말하는 것도 듣기는 듣는데 생각대로 말하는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육 세 이전에 특히 우뇌 아이들 중에 극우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좌뇌 타입 부모님들이 강압적인 그 말에 의해 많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후천성 틱장애 또는 에이디에이치디 이런 병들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 칠 세 이후에 좌뇌가 다시 비약적으로 발달하게 되는데 칠 세부터 계산 능력, 읽고 쓰기, 말하기 능력, 그 다음에 학습을 배울 수 있는 암기력, 이런 것들이 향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칠 세 이전에 너무 무리한 학습을 시키거나 너무 강압적인 말로 아이를 본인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떨어뜨리게 돼버리면은 아이들이 칠 세 이후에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무조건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부모님이 원하는 이상형의 아이가 될 수가 있지만은 나중에 커서 본인 스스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우뇌 아이는 대부분 칠 세 이후에 이미 망가져 가지고 장애끼가 보인다든지 아니면 주의가 너무 산만해진다든지 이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무리한 거는 안 좋습니다. 항상 재미 위주의 학습을 해야 되고 최대한 많이 놀러 다니면서 경험을 시켜주고 아이와 부모가 같이 할 수 있는 놀이 이런 걸 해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절대 쓰면 안 되는 말입니다. 이것은 엄마 말 좀 들어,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 이것입니다. 이건 보통 부모님이 많이 쓰는 말이긴 한데 아버님도 그러잖아요. 엄마 말 좀 들어라, 엄마가 시킨 대로 좀 해라. 근데 이게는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엄마 말 좀 들으라는 거는 엄마가 원하는 부분에 한해서 엄마 말을 들으라는 소리예요. 근데 이 말을 자주 쓰다 보면은 어머님의 좋은 점, 나쁜 점 다 따라하게 됩니다. 아이는 본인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특히 칠 세 이전에는. 그래서 엄마 말 좀 들으라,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 이러면은 엄마 판박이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머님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시겠지만은 아이한테 너무 어머님 하라는 거를 강요를 하게 돼버리면은 이 아이는 커서 최대한 돼봐야 어머니 정도뿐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한테 엄마 말 좀 들어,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 이런 말을 자주 쓰면은 절대 안 됩니다. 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고 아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끔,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보였을 때는 이게 왜 잘못됐는지 충분한 이유를 설명한 후 아이를 못하게 해야지 무조건 강압적으로 이런 말을 쓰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네 번째, 칠 세 이후 명령조보다는 선택이나 되물어라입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 칠 세 이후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좌뇌가 성장을 하면서 본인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집니다. 그러면서 부모님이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주위에서 어떤 상황이 펼쳐졌을 때 혼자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부모님 생각이 아 이건 아닌데 이거는 좀 틀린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혼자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 반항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을 부모님이 시키거나 부모님이 원하는 거 있으면은 아이한테 먼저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엄마가 이런 거 이런 거 할 건데 네 생각은 어때? 너 의견은 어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좋고, 어디를 가더라도 우리 일요일날 놀러 갈까? 어디로 갈까? 그럼 아이는 놀러 가본 적이 없으면 모릅니다. 그러면은 그런 팜플렛이나 아니면 자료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아이들하고 같이 얘기를 합니다.
아, 여기는 에버랜드고 여기는 자연농원이고 그 다음에 어디는 뭐 식물원이고 여기는 뭐가 있고 여기는 뭐가 있고 여기는 뭐가 있는데 너는 어디를 가고 싶어? 이런 식으로 선택 권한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가 무엇인가를 잘못했을 때는 되물는 게 좋습니다. 너 왜 이렇게 했어? 보다 너가 이렇게 한 게 행동이 맞아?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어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스스로 본인이 잘못한 거를 느낄 수 있고 본인 스스로 잘못한 걸 느껴야 고치게 됩니다. 근데 무조건 너 이건 잘못했으니까 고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아이들한테 반감을 살 수가 있고 아이들이 나중에 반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칠 세 이후에는 웬만하면은 아이들한테 거꾸로 되묻고 그 다음에 아이들 스스로 판단을 하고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돈의 가치를 알게 하라입니다. 아, 이 부분은 어렸을 때 돈에 대한 개념을 모르면은 나중에 커서도 마찬가지 돈의 개념이 없습니다. 큰 돈도 작은 돈처럼 쓰고 작은 돈도 큰 돈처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돈의 개념을 알고 돈 벌기가 어렵고 돈이 중요한 거구나라는 거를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하는 방법은 아, 일곱 살 이후에 개인 아이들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게 하고 용돈을 그 안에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만큼 빼서 쓰게 하고, 아니면은 기본 용돈은 돈으로 주고 그 이후에 들어오는 뭐 아이들이 뭐 잘해서 주는 것들, 뭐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주는 것들, 생일 선물로 이렇게 주는 거, 이런 돈들은 통장에 넣어놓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원하는 물건을 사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원하는 뭔가를 요구를 할 때는 육 세 이전에는 아이들이 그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무조건 막 사주고 뭐 안 돼, 돼, 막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했지만은 칠 세 이후부터는 아이들이 판단할 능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 한도 내에서 원하는 물건을 사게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서 돈을 넣냐, 뭐 저금통에다가 넣어도 되고, 어, 통장을 만드는 것도 좋은데 제 생각에는 통장을 만들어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상벌점 제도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카드죠. 칭찬카드를 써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청소를 하면은 십 점, 아니면 청소를 하면은 뭐 삼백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칭찬카드를 이용해가지고 칭찬카드가 만약에 열 개가 모이면은 어딜 놀러 간다든지 이런 것도 좋고, 어, 아이들이 무엇인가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한 금액을 적어 놓습니다. 어, 너희 방을 청소를 하면은 매일매일 청소를 하면 이백 원씩, 그 다음에 뭐 엄마가 원하는 거 무슨 일을 하는데 뭐 도와주면 얼마, 그래서 이거를 조금 조금 모은 다음에 아이들이 무슨 장난감을 사고 싶다. 근데 장난감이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이다. 이러면은 아이들의 있는 통장에 있는 돈, 너 지금 돈이 삼만 원 모였는데 앞으로 이만 원만 더 하면은 네 돈으로 이걸 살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모인 돈, 그걸 가지고 이 물건을 샀으면은 이 오만 원을 모으기 위해 자기가 해야 되는 그 양을 알기 때문에 이 오만 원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스스로 이 돈을 모으고 돈을 저축을 하고 그 돈을 쓰게끔 최소 사 학년 이전에 이 버릇을 들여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사 학년 이후에 해보면은 그게 굉장히 불만사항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 학년 이전에 이것을 웬만하면 완료를 시키고 사 학년 이후부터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게끔 행동을 유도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으로 다섯 가지를 마쳤고, 아이들 키우는데 이걸 나중에 다시 한번 하기로 했는데 지금까지 저의 강의가 너무 딱딱해 가지고 어, 요 부분 그냥 팁 부분으로 그냥 간단히 설명을 한 것이고, 앞으로 해야 될 내용이 제가 또 이렇게 좀 길고 뭐 이런 것들은 또 대본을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서 좀 많이 딱딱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가끔씩 어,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하나씩 올려주고, 아동심리학 부분이 들어가면은 이제 많이 딱딱하지는 않을 거예요. 어, 좀 부드럽게 대하는 식으로 얘기를 할 테니까 어, 그 정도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예전에 강의했던 내용은 나중에라도 꼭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좀 딱딱함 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강의 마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